시간 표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워낙 뭐 복잡한 게 아니고 이미 영어 시간에 너희들 시제라는 거 배웠지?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안 배웠어?
배웠어요.
배웠잖아. 안 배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라고 하는 표현은 과거야, 현재야, 미래야? 현재지? 그건 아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런 게 하나가 있는데 그런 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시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눌 수 있는 게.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영어 시간에 너희들 야, be 플러스 ing가 뭐야?
진행형.
진행형 맞습니까? have 플러스 쌍피가 뭐가 돼?
완료.
완료형 맞습니까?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얘라 동작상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동작상이라고 하면 동작의 상태를 동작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상태란 말이 결국 뭐냐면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일까? 그럼 뭐야? 진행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진행하는 상태야. 맞잖아. 그럼 지금 뭐야? 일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야. 맞잖아. 그쵸? 뭐 말인지 알겠어요? 그쵸? 어? 그래서 경민이는 지금 껌을 씹고 있어. 아, 그러면 뭐냐면 껌을 씹고 있는 상태야. 맞잖아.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뭐야? 상우는 지금 뭐냐면 안식, 뭐야? 안식 아니다. 이미 자리에 와 있어라는 말은 뭐야? 오는 행동이 이미 완료된 상태야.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배우는데 복잡하지 않아, 얘들아. 아무튼 이 두 개를 합쳐서 시간 표현이야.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만 시간 표현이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제와 진행 완료라고 하는 상태와 동작상과 이걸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간 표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중에 첫 번째가 뭐가 되는 거야? 아니라 시제가 되는 거죠. 시제가 되는데 시제는 뭐 다 필요 없는 거 없, 필요 없는데요. 이 시제에서 필요한 개념이 하나가 나오는데 그게 뭐가 되냐면 얘가 발화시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발화시, 이게 기준이에요. 발화시가 뭐냐? 화자가 말하는 시점이죠. 오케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사건시, 화자가 말하는 말의 내용이 일어나는 시점이 사건시가 되는 거죠. 뭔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뭐냐? 야, 솔직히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발화시는 얘가 기준이 되면 기준이 되는 시간은 얘는 무조건 뭐가 되는 거냐? 무조건 뭐가 돼요? 현재. 무조건 뭐가 된다고요?
네.
현재가 되겠죠. 발화시와. 그래서 사건시가 발화시와 동시에 일어나면 현재. 맞잖아. 그렇죠? 야, 정원아 뭐해? 어, 나 똥 싸! 발화시와 사건시가 일치하죠. 현재. 맞잖아. 그렇지? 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정원아? 어, 나 똥 쌌어. 그럼 발화시가, 사건시가 발화시보다 전에 일어났죠. 과거. 뭔지 알겠어? 너 왜 이렇게 표정이 일그러졌어? 똥 쌀 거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발화시보다 사건시가 뒤에 일어나죠. 맞습니까? 그럼 뭐가 되는? 미래가 되는 거죠. 그치, 정원아? 어, 저 새끼가 야리는데? 생전 똥 안 싸는 새끼처럼. 자, 그래서 이제 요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발화시와 사건시라는 개념을 알아주시면 되고요. 알았지? 잘 봐봐. 첫 번째가 뭐가 되는 거냐면 과거 시제인데 그냥 지울 걸. 자, 봐봐. 이게 나오는 거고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일단 뭐야? 사건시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발화시가 지금이에요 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인데 이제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즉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데 그것들은 이제 이 교재가 그거는 정리를 잘 해놨어 내가. 요거는 인정. 그래서 그냥 교재만 얌전하게 봐서 빈칸만 채우고 예문만 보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해하게 된 교재야. 가장 단순하게 만들어놨더라고. 과거 시제. 오케이. 자, 요건 넘어가고요. 과거 시제를 드러내는 방법에는 뭐냐면 이 부사어. 무슨 부사어라고 하냐면 얘들아, 시간 부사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얘들아. 어제, 엊그제. 이해가 됐어? 그리고 문장 부사 중에서 이런 말 있잖아요. 벌써. 이렇게 이런 말 나오면 주로 과거형이 사용이지, 맞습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요. 선어말 어미 중에서 뭐냐, 과거를 나타내는 이런 것들이 나오면 되는데 얘들아, 요게 있고 또 하나가 뭐야? 두 번 쓰는 경우 있지, 맞습니까? 야, 너 밥 먹었어? 응, 먹었어 라는 문장이 있고 너 밥 먹었어? 응, 먹었었어 라는 문장이 있어요. 오케이? 야, 간단해. 이거 구분하는 기준은 얘는 그냥 뭐냐면 그냥 과거임을 표시하는 거야. 그냥 먹은 사건이 이 사건시가 과거의 사건시라는 말을 보여주는 건데 이 앗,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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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가 두 번 쓰이는 것은 결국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오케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현재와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더 이상 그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랑 관계가 없습니다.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밥 먹었니? 응, 밥 먹었어 라는 말은 뭐냐면 그냥 과거에 밥을 먹었다는 얘기만 나오는데 밥 먹었었어 라는 말이 나오면 지금 배가 고프다는 얘기야. 밥 먹은 효과가 지금까지 지속이 안 되잖아. 뭔지 알겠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자, 요게 선어말. 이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면 그냥 선어말 어미가 아니라 뭐야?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니까 뭐야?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어미하면서 선어말 어미를 배우는데 선어말 어미의 종류는 두 개밖에 없다고 했어요. 높임을 위한 선어말 어미와 시제를 표현하기 위한 선어말 어미 두 가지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관형사형 전성어미. 우리 또 관형사형 전성어미 은는을 좀 배우면서 과거를 나타내는 어미, 그 다음에 현재를 나타내는 어미, 미래를 나타내는 어미가 있다고 했는데 잘 봐봐 얘들아. 동사 어간에는 뭐가 붙냐면요. 은이나 또 뭐가 붙어 얘들아? 던 같이 붙어 얘들아. 근데 형용사나 서술격 조사의 어간 뒤에는 던만 붙게 돼 있어요. 얘들아, 이 은이라고 하는 놈이 형용사 뒤에 붙으면 뭘로 바뀌어요? 현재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기억나요? 다시 한번 복습시켜줘요. 야, 선생님이랑 뭐 했냐면 관형사형 전성어미를 우리가 어떻게 판단했냐면 얘들아, 어떻게 판단했냐면 과거, 오케이, 현재, 오케이, 미래 이렇게 시간별로 구분을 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구분을 하죠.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구분을 하죠. 구분을 합니다. 구분을 합니다. 오케이? 이게 동사일 경우에는 과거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이게 나오는 거죠. 먹는, 오케이? 먹던, 어? 뭐야? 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사용되는 거냐면 는이 사용되든가 아니면 뭐가 사용돼요? 던이 사용되든가 아니면 뭐야? 니은이 쓰여가지고, 오케이, 이게 과거를 나타내고 있어요. 현재를 나타낼 경우에 결국 뭐냐면 얘라 먹는? 는이 아니죠. 미안하다. 선생님 미쳤어요. 먹은이에요. 먹은, 먹던, 이게 과거를 나타내죠. 그리고 현재를 나타낼 때는 뭐가 나오는 거냐면 얘라 먹는, 이 는이 뭐야? 현재를 나타내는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되는 거고, 미래를 나타낼 때는 뭐가 되는 거야? 얘라 먹을, 뭐 이런 식으로. 맞잖아, 그쵸? 모음을 끝나는 말 뒤에는 뭐가 돼요? 할, 이것처럼 리을이 붙기도 하죠. 맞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가 되는 거냐? 이 형용사가 나오는데요. 형용사 뒤에는요, 뭐가 못 쓰이냐면, 잘 봐봐, 얘라. 뭐가 못 쓰이냐면, 자, 봐봐. 아름답는, 아름답는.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맞잖아, 그치? 안 되죠? 예쁘는, 그 아이는 정말 예쁘는 아이야. 안 되죠. 예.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냐면, 얘들아, 여기 나와 있는 은이나 니은 있죠? 얘를 현재 시제 쪽으로 동사가 출장을 보내. 오케이, 형용사 뒤에서는 여기서부터라 라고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뭘로 바뀌어버리는 거냐면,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뭐가 되는 거냐, 얘들아. 아름답 뒤에도, 예쁘 뒤에도 다 뭘로 붙게 되는 거야? 다 뭐야? 던. 던. 하나로 압축이 되는 거고요. 현재 시제는 출장 온 얘가 이제 뭐야? 현재 시제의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름 다 뭐가 되는 거야? 운. 이런 식으로. 그렇죠? 맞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야? 모음 뒤. 예쁘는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맞습니까? 모음 뒤에는 뭐가 붙는 거야? 얘들아? 니은이 붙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얘는 똑같고요. 알았지? 예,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뭐가 되는 거냐? 여기를 보게 되면 과거 시를 나타내는 관형사형 전성어미 같은 경우에 동사 뒤에는 은이나 던이 붙고요. 형용사 뒤에는 자 뭐야? 던만 붙습니다. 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알았지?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을 좀 알아보셨고요. 자, 요거는 굳이 안 보셔도 되고 그냥 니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내가 굳이 수업 시간까지 이렇게 소비해가면서 이 부분을 해줄 것까지는 굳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요. 자, 여기 나오는 거죠. 일단은 여기는 이퀄 관계가 성립이 돼요. 어떤 측면에서 이퀄 관계가 성립이 되냐면 아니라 결국 뭐야? 발화시와 이번에는 사건시가 이퀄 관계가 성립이 되는 시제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현재 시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맞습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뭐? 시간부사어가 사용된다. 지금, 언제, 현재, 오늘과 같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를 나타내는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가 사용된다. 오케이? 잘 봐봐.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가 는, 자음 뒤에서 는, 모음 뒤에서 니은이 쓰이는데 이것도 동사에만 사용되잖아. 동사와 형용사를 품사 구별하는 가장 1차적인 방법이 뭐야? 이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 는이나 니은을 집어넣어서 말이 되면 동사, 말이 안 되면 형용사입니다. 우리 했지?
했지 얘들아, 그치? 이거 기억나야 돼. 알았어? 요 두 가지 방법이 사용되고 관형사형 전성어미 같은 경우에 동사 뒤에는 우리가 지금 표에서 쓴 것처럼 는이 사용되는데 형용사 뒤에는 는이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뭐야? 동사에서는 과거를 나타냈던 은이 현재 시제 쪽으로 출장을 옵니다. 우리가 그린 표, 요 표와 똑같은 거 아니야? 맞습니까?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지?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미래 시제가 나오는데요. 이제 요게 조금 더 할 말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래 시제고 얘는 뭐가 먼저 있는 거야?
바라시.
바라시. 그쵸? 얘가 먼저 있고 사건시가 나중에 있습니다. 얘를 나타내는 방법도 똑같이 뭐냐면은 시간 부사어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뭐야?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가 사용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관형사형 전성어미 을은 동사 등 형용사 등에 공통적으로 사용됩니다. 문제는 뭐가 되냐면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여기서 이 미래 시제가 어려운데 요 부분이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 미래 시제의 의미야. 여기까지 보면 이게 뭐라고 해라? 미래 시제의 의미가 나오는데 의미가 여기 보면 좀 추측, 의지, 오케이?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게 확신인데 확신을 지우시고 이걸 뭘로 바꾸냐면 얘라 가능, able, A B L E. 그 다음에 의지 이게 나오는데 얘들아 문제는 뭐가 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의지에는 모두 포함되는 약속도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추측, 의지, 가능이 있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얘들아 여기다 플러스 뭘 집어넣어? 예정이라는 걸 집어넣어. 오케이? 이게 가능과 예정, 추측과 예정이 뭐냐면 가능과 추측은 확정되지 않은 건데 예정은 이미 확정된 거. 예를 들어서 뭐 잠시 후 열차가 도착하겠사오니 이렇게 해버리면 열차가 도착할 시간은 확정된 거잖아. 맞습니까? 그건 예정이지 추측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겠어? 요건 보는데 문제는 잘 봐봐 얘들아. 어떤 게 문제냐면요. 여기서 나오는 의미 중에서 얘들아 의지가 됐든 가능이 됐든 예정이 됐든 간에 여기서 나오는 사건시들은 무조건 뭐야 얘들아? 미래 사건시지. 맞잖아, 그치? 미래 사건시로 아예 정의가 있어. 맞아. 야, 그거 나도 풀 수 있겠는데? 아직 풀었어, 안 풀었어? 안 풀었지? 앞으로 풀 거야. 그럼 미래 사건시가 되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가 되느냐? 얘가 문제야, 얘가. 얘가 아주 그냥 얘가 문제야. 요거 시험 문제 나오면 애들이 상상도 못하는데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데도 애들이 참 신경을 안 써. 이 추측의 의미를 지닐 때는요. 이 추측의 의미를 지닐 때는 잘 들어라 얘들아. 추측의 의미를 지닐 때는 얘는 미래성을 안 지녀요. 알았어? 얘는 미래성을, 그러니까 미래 의미라는 거지. 미래 의미는 존재하지 않아요. 오직 뭐만 존재하는 거야? 추측 의미만 갖고 있는 거야. 그걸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봐라. 여기 보기에 뭐라고 나왔어? 어제는 비가 많이 왔겠지 하고 나왔지. 맞습니까? 야, 봐라. 내일 이맘때쯤엔 비가 많이 왔겠지 했으면은 이건 내일이니까 넘어가면 되는데 얘들아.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뭐가 나오냐면 잘 들어봐. 이걸 갖다가 내일 이맘때쯤 말고 어제는으로 바꿔봐. 어제는 비가 많이 왔겠지 해도 말이 되지. 맞습니까? 맞지? 어제는 비가 많이 왔겠지? 그러니까 이제 막 인천공항에 내린 거야. 땅이 축축 먹어보니까 어제는 비가 많이 왔겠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일단 시간부사어 자체가, 야, 여기 보이는 이 시간부사어 자체가 시간, 이건 시간 명사죠. 이 시간부사 자체가 과거야, 현재야? 과거죠. 이 왔겠지 형태소를 한번 분석해보면 뭐가 되냐면 기본형이 뭐냐면 오다야, 오다. 오다의 어간 오에다가 뭐가 붙어? 앗, 겟, 지가 붙은 거야. 이 지는 어말어미니까 얘들아. 그럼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앗이 뭐가 되는 거야? 앗이. 얘가 우리 공부한 대로 뭐야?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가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은 여기서 사용된 이 get은요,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가 되는 게 아니야. 알았어? 과거 미래가 말이 안 되잖아. 지우시고 얘는 뭐냐면 얘라 추측을 나타내는 추측 선어말 어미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나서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보셔야죠. 이해가 됐어? 그래서 아, 미래, 이게 미래 시제의 선어말 어미라고 나오는 get이나 리가 추측의 의미를 띠게 되면 미래라는 시간성이 없어져요. 그냥 추측의 의미만 남는 거예요. 뭐 말인지 알겠지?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알았어요? 참, 계속 이야기네. 강호야. 그럼 내가 무한히 할 줄 알았니? 그냥 내가 널 죽일 수 있어요. 자, 요걸 지금까지 우리가 수업한 내용 간단히 정리해놓은 게 요 표니까는 요 표를 보고 판단하시면 돼. 알았지? 오케이? 여기까지가 이제 뭐냐면 시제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자꾸 상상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대교지 베꼈다니까. 선생님이 옛날에 상이라고만 썼어요. 동작이란 말 쓰기가 왜 이렇게 귀찮던지. 근데 얘가 동작상이 정식적인 명칭에 해당이 됩니다. 그냥 상이 아니라 뭐라고요? 동작상이라고 해야지 정식적인 명칭이 됩니다. 알았어? 그래서 요건 앞에다 반드시 뭐라고 써주라고요? 동작이라는 말을 붙여주셔야 돼요. 알았지? 까먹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에는 완료상과 그 다음에 진행상이라는 게 있는데, 야, 그냥 쭉쭉 올릴게. 그냥 예문도 있고 하니까. 자, 쭉쭉 올려서 우리가 보기 편하게. 오케이? 완료상과 진행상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그 have 플러스 쌍피 영어에서의 완료형이라고 불리는 거는 완료형인데도 불구하고 뭐야? 계속적 용법 맞잖아, 그쵸? 완료형 용법 이렇게 나오잖아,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완료상은요 그냥 끝났어요. 야. 그 동작을 뭐야? 마쳤어요. 맞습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완료상이란 말은 뭐냐면 얘가 동작이 뭐 됐음을? 끝났음을 나타내는 것 외에는 아무 표현도 안 쓰고 있어요. 알았어? 이제 그것을 보는 게 뭐냐면요, 이 완료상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완료상이나 진행상 같은 경우가 나오는데, 진행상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얘라, 잡아봐 얘라, 동작이 뭐야? 동작이 지금도 진행 중인 거야. 맞습니까? 이해가 됐어? 그래서 동작이 진행 중을 나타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뭔지 알겠어? 요게 나오는 거죠? 잘 봐봐. 1차적으로 여기 보게 되면 뭐냐면 완료상 같은 경우에는 아, 어, 있다라는 말이 나오잖아. 맞습니까? 이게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잠깐만 또 다시 필기를 해줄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들아 이 동작상의 표현이라고 했잖아. 맞습니까? 자, 동작상의 표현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동작상 표현이야. 동작상을 어떻게 표현? 표시. 동작상을 어떻게 표시합니까? 라는 게 나와요. 동작상을 표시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냐면은 완료상을 표시하는 방법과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진행상을 표시하는 방법 두 가지 나눠지는데 이게 다가 아니라 완료상 같은 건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나오냐면 1차적으로 뭐를 통해서 표시하는 방법이 있냐면 본용언과 보조용언이요. 본용언과 뭐요? 보조용언의 결합을 통해서 표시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오케이? 그 중에 어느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 얘들아 여기요 본용언의 어미와 보조용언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완료상과 진행상을 표시하는데 얘들아 완료상 같은 경우에는 자 봐봐 기본적으로 본용언의 어미가 아, 어가 붙고요. 그 다음에 뭐야? 있다가 가면 이건 완료상이에요. 거기에 비해서 진행상은요. 본용언의 끝이 어미가 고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있다가 붙으면 이건 또 진행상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아, 어가 have가 되고요. 이 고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Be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완료상은 이거 말고도 앞에 아, 어로 끝나고요. 버리다. 오케이? 이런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어가 있고요. 내다라는 말, 내다. 내가 드디어 해냈어! 이런 말 있잖아. 맞습니까? 합격해냈어! 이런 말 나오잖아. 맞습니까? 그럼 뭐야 이거? 합격해냈어란 말은 합격한 행동이 뭐야? 진행 중이야? 끝났어? 끝났지? 어? 난 이 시간부로 대학생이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뭔지 알겠어? 거기에 비해서 진행상 같은 경우에는 아, 어가 대부분이죠. 아, 어, 가다. 어? 뭐 이런 말이요. 그 다음에 뭐야? 가다라는 말 대신에 오다라는 말도 여기에 해당이 돼요. 알았어? 야, 잘 돼가? 라는 말은 뭐냐면 연구가 잘 돼가? 라는 말은 뭐야? 연구가 지금도 진행 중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야? 는 중이다 라는 말이 나오죠. 나는 지금 밥을 먹는 중이야. 그럼 뭐야? I am eating. 밥. 맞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첫 번째의 방법에 해당이 되는 거고, 자, 요거랑 무관하게 또 하나가 나오는데, 얘들아, 그 다음에는 뭐냐면 우리가 연결어미 배웠잖아. 대등적 연결어미, 종속적 연결어미를 배우는데, 얘들아, 연결어미를 통해서 완료상과 진행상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 완료상을 보여주는, 뭐야, 그 어미 중에서는 뭐냐면 고나서요, 고나서. 고나서. 나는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나섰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집을 나선 시점에서는 뭐야, 얘가? 밥 먹은 행동이 완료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뭐 말인지 알겠어? 진행상을 나타내는 연결어미는 뭐가 있냐면 얘들아 면서, 면서. 둘 다 다, 자, 이렇게 면서가 나오는데, 오케이? 이 면서는 뭐야, 얘들아? 어? 난 게임을 하면서 수학 문제를 풀었다. 다 틀렸다. 뭐 이런 말이 나오잖아? 그럼 뭐야? 게임을 하면서는 수학 문제를 푸는 동안 게임을 하는 행동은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야? 진행상을 나타내는 거죠. 참고로 연결어미는 대등적 연결어미와 그 다음에 종속적 연결어미 나눌 수 있으니까 고나서는 뭐야? 야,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나섰다는데 구분하는 방법이 뭐야? 뒤집으면 되죠.
뒤집어서 의미가 같으면 대등적 연결어미라고 하는데 얘들아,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나섰다와 집을 나서고 나서 밥을 먹었다는 의미가 같아요? 완전 달라요? 완전 다르죠? 그럼 다르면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종속적 연결어미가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는 난 게임을 하면서 수학 문제를 풀었다와 수학 문제를 풀면서 게임을 했다가 의미가 크게 다르지 않죠. 맞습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면 대등적 연결어미가 붙어서 결국 뭐야? 진행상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지? 요걸 한번 우리가 실제로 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여기 보면 뭐가 나왔어요? 얘들아? 소희는 의자에 앉아있다라고 나왔지. 이거 완료상이야. 왜냐면 앉는 행동이 완료됐으니까 딱 앉아있는 거지. 진행된 뭐야? 앉고 있다 이건 뭐야? 아, 이래야지 앉고 있다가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 행동이 끝났으니까 완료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뭐야? 나는 벌써 밥을 다 먹어버렸다라는 말이 나오지. 그러니까 더 이상 먹어 안 먹어? 안 먹잖아. 그쵸? 여기 나왔죠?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학교를 출발했다 왔으니까 그럼 이건 끝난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야? 철수는 2시간째 청소를 하고 있다. 그럼 지금도 청소 중인 거야. 맞습니까? 이해하자 맞습니까? 그 다음에 빨래가 거의 말라간다는 말은 수분이 점점 날아가고 있는 중인 거지. 아직 다 마른 거 아니잖아. 그럼 완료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맞습니까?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해 주시면 나머지 다 똑같은 거니까 선생님 예문이 똑같으니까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선생님이랑 시간 표현에서 시제와 동작상을 다 맞춘 거예요. 알았지?